12월 달에 이제 조심을 해서 넘어가셔야 되는데 이게 약간 갈림길에 약간 서 있는 거잖아요. 25년과 26년 사이에 이제 이때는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 돼요. 변동 변화가 굉장히 많이 오는 시기니까는. 특히나 지금 이제 토끼띠는 삼재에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삼재가 묶는 삼재로 넘어가는 시기야. 근데 이때 몸이 아프거나 사고가 나거나 일적인 게 조금 끊어지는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죠. 그렇다고 계속 나쁜 건 아니니까 12월 달을 조심해야 하는 게 좋으세요. 또 개띠분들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겨서 정리정돈의 시기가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안 만날 사람들은 빨리빨리 끊어내고 새롭게 나를 다짐해서 다시 가야 되는 시기. 그러니까 구설을 조심하셔야 되고 괜히 가만히 있다 말썽이 생기는 시기예요. 조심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말띠분들 굉장히 뭔가가 내가 추진해야 되고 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 근데 급하게 뭔가를 결정을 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투자나 이거는 잘못하면 손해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때 조금 조심해서 가시는 게 좋고 사고 많이들 조심하시는 게 좋으세요. 12월 달 잘 넘어가시면 내년은 또 편안하게 넘어가시니까는 이번 한 달 유념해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